전 여기 위에 예, 이거, 이거들 달면은 되게 재밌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이
네.
달면은 십 킬로미터, 안전하게 오십 킬로미터로 놓고 타요 그냥. 왜냐면 비슷해요. 지금 승차감에 대한 부분은 음, 저는 여, 여기 열선 방석 다 달았거든요.
네.
그걸 안 해주더라도 뭐 탈만해요. 상당히 탈만하고요. 요철이 있는 부분은 초소형 전기차라는 걸 감안을 하게 되면 뭐 그렇게 문제 삼을 정도는 아니다. 전혀 문제 삼을 정도는 아닌데, 그 일반적인 차량에 대비하면, 그것도 뭐 현기차에 대비하면 서스펜션이 좀 약한 느낌이죠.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이거예요. 서스펜션의 역할이 이 위아래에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쇼크 absorber가 있고 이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이렇게 왔다 갔다 안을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이 충격을 흡수를 해주는데, 지금 쎄보 같은 경우는 초소형이고 그 부분에 어, 길이가 짧은 거죠. 그걸 스트로크라고 하는데, 그 길이가 짧다 보니까 이게 그 부분에 채워넣는 게 유압이 될 수도 있고 스프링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어, 그 부분이 적절히 유압과 스프링으로 잘 이렇게 두, 보통 두 가지를 다 쓰는데, 그리고 서스펜션이 잡아주는 거죠. 그, 그것도 뭐 multi-link, five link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MacPherson strut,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처럼 rigid axle이나 이런 거거든요. 그냥 딱 통으로 돼 있는 거죠.
네.
근데 그런 거에서 일단 그 서스펜션의 형상이 rigid axle이나 이런 그, 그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 운동감이 없, 그러니까 좁아요. 그리고 위아래로 완충할 때 있어서 그 길이가 짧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량에서는 저런 승차감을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아무리 torsion beam이더라도 만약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 뒤에 뭐 multi-link, five link 그 이상일 거예요. 거의 버기 카처럼 정말 왔다 갔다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끔 서-, 서스펜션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 정도는 된 상태에서 위아래 쇼크 absorber가 정확하게 이, 이거를 완충을 해줘야지, 그래야지 이게 그 정말 좋은 승차감이 나오는 건데, 뭐 그런 부분에서 사실 이 정도면 승용차에 근접한 초소형 전기차다라고 얘기할래요. 저는 이거를, 이걸 차라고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적어도 그 메인 카라고 <laughs> 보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이걸 메인 카로 탄다는 사람은 권역이 적어도 한 강남구에서 한 흑석동? 혹은 뭐 마포구에서 공덕,
키로수로 얘기하면 몇 킬로 정도 될까요?
다 반경 한, 반경 한 십 킬로미터 미만이에요. 제가 봤을 때.
음,
요즘 새로 만든 도시들 보면 솔직히 도로에서 속도를 못 내요. 그런 데서 타고 다니는 거에 있어서는 전혀 그게 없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뭐 저는 사실 만약 내가 돈을 모아야 된다, 돈을 좀 이렇게 알뜰하게 버는데 차는 필요하다, 그러면은 당연히 좀 충분히 세보의 이런 경제성이나 전체적 운용은 저는 아주 훌륭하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대째를 사는 거고, 실제로 저희 직원들 중에 학생도 있고 뭐 그런데 학교에 이걸 타고 가면은 되게 반응이 좋대요.
네.
이게 사실 뭐 비공식적인 거긴 한데 사실 세보 정도만 돼도 주차를 어디든 할 수 있어요. 진짜 주차 사이사이에 넣을 수가 있고, 심지어는 주차 공간 하나에 얘를 세 대를 세울 수가 있어요.
그렇죠.
두 대를 세우는 건 기본이고 앞뒤로 세우면 두 대인데 좌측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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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면은 세 대가 딱 돼요.
세대.
그 정도로 공간 부분에 주차 부분에 부담이 없어서 좋다 이거죠. 지금 보시면은 그대로 이 에스오씨를 따라가고 있어요. 트립이랑 그냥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좀 놀라울 정도로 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저는 안타까운 게 회생제동이 그 저기 좀 약하죠.
그렇죠.
예, 이게 회생제동이 좀 좋은 게 좀 달려 있으면은 그 다시 회수하는 전기가 좀 셀 것 같은데 그 부분에서 좀 놓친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이 정도 됐을 때 감속이 돼야 돼요. 그 정도 되는 정도의 이, 어, 인버터가 달려 있으면 지금 이렇게 가다 약간 내리막이 됐을 때 다시 키로수가 올라오거든요.
음.
그 정도가 의 효율은 잡아야 되지 않았나 뭐 이 생각은 드는 거고, 뭐 지금 시원해요. 지금 아무튼 에어컨을 틀고 남자 두 명이서 타고 있는데 그대로 키로수를 받아주고 있고, 거기다가 지금 신호도 다 걸리는데 조금 아껴서 타면은 백 킬로미터 다 탈 것 같아요. 다만 제가 몇 번이고 얘기하는데 겨울에 밤중에 좀 빵빵하게 뭐 저기 히터 틀어놓으면은 십 킬로미터 금방 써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저기 레디에이터 하나가 이 킬로와트급 기본이거든요. 그거 다섯 시간 쓰면 십 킬로미터가 나간단 말이에요. 아니 그러면은 백 킬로와트짜리 차량에서 구십 킬로미터가 되는 거랑 십 킬로와트 차량에서 영 킬로미터가 되는 거랑, 그러니까 얘, 이 차량은 전열기를 적극적으로 쓰면 안 되는 차량이에요. 그거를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어, 그걸 모르고서 타면은 문제가 될 수 있죠. 뭐 거리에 대해서. 저도 그러니까 그 이게 자꾸 테슬라랑 비교할 수밖에 없는 게 뭐 주로 타는 차가 테슬라니까 모델 쓰리가 아주 공조가 빵빵하거든요. 그거 다 풀로 다 키면은 한 칠, 팔 킬로미터 나와요. 이 완속 충전기 최대로 물리고 그 저기 어 공조를 백 퍼센트 돌리죠. 그러면은 그 소모되는 전력이 충전되는 것보다 더 많아요. 아, 그리고 그거 해결됐나요? 지금 이게 문제가 지금 이거 충전하면서 공조가 되나요?
그러니까 에어컨 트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에어컨. 예.
안 됩니다.
아, 그거 좀 개선 좀 해주세요, 진짜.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충전을 하면서 차에서 쉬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그게 안 되면은 더운 바람밖에 안 나오는데, 아니면 아예 바람이 안 나와요, 얘가. 그럼 덥던 춥던지 차 밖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가 만약 무슨 저기 서울같이 근처에 카페 많고 뭐 이런 데면 모를까, 지방에 무슨 뭐 저 강원도 원주 이런 데서 그 추워 죽겠는데 타다가 그 차만큼 편한 데가 없는데, 그 여긴 라디오도 되지 뭐 전기도 있지.
네.
그런데 여기에서 공조가 안 돼버리면 그 충전할 때 그럼 어디가 있으란 얘기예요.
그건 좀, 좀 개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차에서 충전하는 시간은 그 요즘 그렇게 막 그 광고도 그 차 안에 있는 시간 자체가 약간 문화 콘텐츠를 즐기는 시간이잖아요. 그 시간 자체가 되게 소중한 건데, 저도 슈퍼차저에서 주로 막 업무도 하고 되게 밖에 나오면 쉰단 말이에요.
맞죠.
근데 충전할 때 그거를 고려를 안 했다는 거는 저 당장 업데이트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 그것 때문에 안 살 수도 있어요 지금. 아, 좀 삐질, 삐질 것 같은데. 근데 저희는 이거 위에다가 이거 다는데 이거
주차 위반 단속
네.
어떻게 어디 다세요? 보통?
잠시 후 유턴입니다.
그 그냥 이러고 타세요? 이렇게? 그냥 여기다 놔야겠다. 이렇게. 저는 이거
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전 여기 위에 예, 이거
어, 그렇죠, 그렇죠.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거들 달면은 되게 재밌어요. 이 태블릿 기기를 달면은 어차피 이게 위아래가 좀 넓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시야 방해가 거의 없는데 이제 좀 그 <laughs> 저는 이 차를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지금 저 킥보드처럼 저 킥보드 이백 킬로미터 가는 킥보드 있거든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네.
그게 무슨 소리냐 싶으실 텐데 저기 이백 킬로미터 가는 킥보드를 제가 개조를 했어요.
이백 킬로미터요?
이백 킬로미터.
네.
그러니까 시속 말고 거리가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를 가요.
네네네. 네. 네.
이 인승으로 만들었고 이제 개조를 한 거예요.
네.
이게 엄청 배터리, 그러니까 그 저 그 토크를 센, 그러니까 아예 커스텀으로 만든 건데 그 제가 자전거 도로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기사가 떴는데 자전거 도로에서 이제 킥보드를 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뭐 법적인 걸 지키면 문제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게 일, 이 인승이 또 있거든요. 근데 뭐 공식적으로 그 부분에 대한 거에 법이 있진 않은데 아무튼 이 인승이에요. 그거는. 그거를 그냥 일반적으로 만약 둘이 타면 이제 무게가 있으니까 많이 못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짜리 그 보조 배터리 있잖아요.
네.
그거를 뒤에다 달고 가면서 충전을 하는 거예요. 가면서 고속 충전을 육백 와트짜리를 걸어 놓으면 오백 와트로 이제 계속 밀어주거든요.
네.
그러면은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가면서 계속 구십구 퍼센트가 돼요. 그 충전을 계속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로 어디까지 간 줄 아세요?
어디까지요?
둘이서 춘천까지 갔어요. 닭갈비 먹고 왔어요. 근데 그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저한테. 그게 제 약간의 어떻게 보면 레저 활동이자 취미거든요.
네.
그래서 그 사진들 지금 이렇게 띄울 건데 그거 보시면 어, 이 사람이 왜 쎄보씨를 좋아하는지 대충 이해가 간다. 약간 이런 거예요. 왜냐면 그게 좋은 이유가 날씨 되게 좋을 때 자전거 도로 진짜 끝내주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합법적으로 전동 도구를 타고 그 풍경만 즐기면서 여자친구 뒤 태우고 가서 이렇게 뭐 중간에 초계국수도 먹고 뭐 이럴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어, 축복입니다. 진짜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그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그런 측면에서 확장성 있게 생각을 했을 때 쎄보씨는 되게 좋은 선택이에요, 제 입장에선. 그래서 뭐 한강 운동을 갈 때라든지 혹은 뭐 저기 뭐 디제이아이에 뭐 홍대에 뭐 이렇게 뭐 물건을 사러 갈 때라든지 사람 진짜 많은데 거기에서 막 모델 X 타고 막 문 이렇게 열리고 되게 막 복잡해요. 그 근데 그거보다는 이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탈 때는. 음, 지금도 전혀 그런 거 없고, 옆에 지금 트럭 있고 지금 자 들어보세요. 저 지금 그 공회전 소리가 안 나잖아요. 어, 굉장히 저는 이게 예전 거에 비해서 좋아진 것 같아요. 거의 안 나요. 그냥 차랑 똑같아요. 일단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타고 예를 들어서 저는 이 차를 두 가지를 개조를 했어요. 첫 번째로는 그 사 킬로와트짜리에 그 현대차 충전기를 달아서 딱 그 이 점 사 킬로와트 정도로 충전을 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전용 충전기를 끼면은 이거 과부하 걸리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중간에 이제 그 충전을 하면은 한 백이십 킬로미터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리 문제가 좀 해결되니까 어 그걸 타고 저기 서울 북부 지역들, 뭐 송추부터 양주시, 그 지금 가면 되게 좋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국도를 타고 한 바퀴 돌아와요. 그냥 음악 듣고. 그러면은 되게 드라이브가 좀 색다르게 되거든요. 약간 어떤 느낌의 드라이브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킥보드랑은 좀 다른 국도 드라이브가 돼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힐링이 되는 건데, 음, 거기를 만약 테슬라로 간다, 아무 느낌이 없어요 사실.
음, 그냥 운전하는 느낌.
그냥 너무, 예, 너무 운전한, 그러니까 그냥 오토파일럿이 그냥 테슬라로는 주로 뭘 하냐?
네.
아이, 뭐, 전, 어제도 전, 저, 거기 그 담양 갔다 왔어요. 담양. 담양이랑 뭐 거의 뭐 한 번 갔다 오면 거의 국토 횡단을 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타면 되는 차고요. 이건 그렇게 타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십 킬로와트급이 된 상황에서 여기에서 이제 중간중간에 그 완속 충전기랑 뭐 이백이십 볼트로 전환하는 거나 이런 롤, 그 릴선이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좀 식당 같은 데서 양해를 구하고서 좀 이렇게 충전하는 거나 이런 거를 좀 병행하고, 무엇보다 숙소 같은 데서 이제 충전이 되면은 제일 피곤하지 않은 게 이제 한 번의 편도로 어딘가를 도착해요. 이렇게 중간에 충전만 한 두 번만 안 하고 한 번 정도만 하고 가면은 갈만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 이제 저희가 천안에서 찍는다. 근데 이게 거의 편도로 천안에 간단 말이에요. 근데 가면 무조건 충전을 해줘야 돼요.
그렇죠.
예. 천안은 조금 힘들고, 여기 기준에서 천안은 가능한 게 육십 킬로미터거든요, 여기서.
네.
그러면 가능한 건데, 어, 그 정도만 돼도 사실 좋죠. 지금 보시면은 평균 시속 제가 봤을 때 한 칠 킬로미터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서 있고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에어컨을 튼 건데 주로 그 지금 이거 트립이랑 지금 저 잔량이, 예, 아직도 지금 정상적이에요. 나중에 뭐 확 떨어지든. 그리고 전기차의 단점이 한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남았을 땐 약간 쫄린단 말이에요. 약간 이렇게 조급해지고.
아, 맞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구간을 잘 안 쓰는데, 그런 거 고려했을 때 한 십 킬로미터까지는 좀 버틸 만한 것 같아요. 그 이 구십 킬로미터 정도의 여유가 있다는 얘긴데, 혼자 타고 다닐 때 그러면은 선택권이 굉장히 많아져요. 전에 차 세보 이전에 어, 보통 한 육십 킬로미터, 안전하게 오십 킬로미터로 놓고 타요 그냥. 왜냐면 트위지도 비슷해요. 제가 마포에서 스타필드를 몇 번 갔었는데 그때 쎄보씨를, 그러니까 트위지를 타고 간 적이 한 세 번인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딱 가면은 한 이십 킬로미터 남거든요. 그럼 충전하면 다시 그것도 팔십 킬로미터 거의 떠요. 팔십 킬로미터인가 육십사 킬로미터인가 뜨는데 완충하면. 근데 마찬가지로 봤을 때 얘는 왕복을 해도 한 이십 킬로미터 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얘만 트위지가 육 점 사 킬로와트인가 있어요.
네.
칠 킬로미터인가 육 점 사 킬로와트인데 얘 애초부터 팔 킬로미터였고 지금은 십 킬로미터가 넘으니까 당연히 초소형 중에는 같은 가격인데 이걸 사야죠. 천사백오십만 원? 트위지도 비슷한 가격이에요. 옵션 넣으면은 천오백 얼마인가 그래요. 일 인승, 이 인승 나눠져 있거든요, 걔는. 지금은 오르막이고요. 어, 어, 솔직히 저는 승차감 많이 좋아졌다고 말-, 말씀하셨는데, 어, 그거는 평지, 평지랑 코너일 때 얘기고요.
네.
이 방지턱 넘어갈 때는, 어, 좀 천천히 가야 돼요. 이, 그,
여기 방지턱이 유난히 크네요.
예, 유난히 큰데, 아, 저는 이런 것도 다 필드 테스트가 돼야 된다고 봐요.
네. 맞죠, 맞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rigid axle 기반으로 이렇게 통짜로 이렇게 묶여있는 경우에는 이게 어쩔 수 없이 한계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한계는 어쩔 수 없이, 이거를 그렇다고 뭐, 뭐 torsion beam이든 multi-link든 torsion beam만 돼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multi-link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음.
그거랑 비교할 수는 없는 거죠. 지금 프로모션 하면 얼마나 할인해 주실지 모르겠는데 뭐 저는 할인 받을 걸 좀 기대하고 말씀드리는 거 있는데, 그러면은 한 뭐 조금 저렴하게 산다 치고 한 오백만 원대에 만약 산다 치면은 저는 무조건 사요.
네.
괜찮지 않나?
일단은 차량가는 천오백칠십인 건 알고 계시죠?
응. 아, 그래요? 천사백오십 아니었어요?
네.
아, 아, 천오백칠십.
아, 차량가가 그 C보다 백이십만 원 올랐어요.
그러면 예.
네, 천오백칠십.
아, 아, 얘 오른 거예요?
네.
아, 아, 그걸 왜 올, 올리셨어요?
<laughs>
아, 그, 아, 그럼 아무튼 그러면은 거기에서 보조금이랑 다 받으면 얼마예요?
그래서 보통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데는 오백 대 정도, 뭐 사백 대 정도 가능하시고.
응, 응. 어, 그러면 되, 됐죠. 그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네.
그, 그게 어떤 조건이에요, 그게? 다시 여쭤보면, 그럼 서울에서는 만 원 돈인데 그거보다는 더 싸게 살 수 없는 거예요?
네. 저희가 요번에 뭐 그런 거를 따로 저희가 준비를 해놨거든요.
아니, 차랑 관련 있는 게 아니잖아요.